안녕하세요, 싱긋입니다. 지난 일 편 영상에 이어 이번엔 엘가시아 이 편 영상으로 찾아왔습니다. 처음에 시작하기에 앞서 아리아노브 요리상인 나무에게 가주셔서 지난 영상에서 제작하셨던 요리 비노 말베크를 리필하신 후에 갖고 계셔주세요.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? 아래쪽 스퀘어홀 필레니소스 산 관문을 이용해 이동해주세요. 스퀘어홀 기준 열두 시 방향으로 이동해주시고 우측 절벽 끝으로 가주시면 숨겨진 몬스터 화난 뿔 울브로스를 처치할 수 있습니다. 그 자리에서 열 시 방향으로 조금만 가주시면 큰 나무 뒤쪽 살짝 움푹하게 들어간 곳에서 모코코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. 획득하셨다면 왼쪽 위 아득한 순례길에서 맵상으로 구멍이 뚫린 곳으로 이동해주세요. 나무 왼편에서 숨겨진 몬스터 엘가시아 척후병을 처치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열두 시 방향 땅으로 이동해주세요. 첫 번째 무지개를 지나면 숨겨진 몬스터 엘가시아 전사를 처치할 수 있어요. 거기서 한 시 방향 땅 끝까지 가주세요. 계단 옆에 녹슨 무기들 앞에서 숨겨진 이야기, 순례자의 길 첫 번째를 조사할 수 있습니다. 조사하셨다면 계단을 올라가 주시고 다음 계단이 보이신다면 화면상 왼쪽으로 가주세요. 기둥 뒤에 모코코 있어요. 획득하신 후 계단을 올라가 주시고 우측에 있는 계단도 올라가 주세요. Viewpoint, 크라테르의 전당을 보실 수 있습니다. 이제 길 따라서 쭉 이동해주세요. 스퀘어홀 기준으로 세 시 방향, 물이 흘러내려오는 곳으로 가주시고 화면상 위쪽 한 시 방향으로 들어가 주세요. 석상에 있는 땅에 오시면 석상 뒤쪽에서 viewpoint, 기에나의 호수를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오른쪽 바로 옆에서 모코코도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. 여기까지 하셨다면 호수에서 나와주시고 이번엔 열두 시 방향 호수의 반대편으로 이동해주세요. 마찬가지로 물이 흘러내려오는 곳이 보이신다면 그 바로 오른쪽 돌 사이에서 숨겨진 이야기 순례자의 길 두 번째를 조사할 수 있습니다. 호수 라인을 따라 오른쪽으로 더 가주시고 아래쪽 상대적으로 넓은 땅으로 내려와 주세요. 그리고 화면상 오른쪽으로 가주시면 숨겨진 몬스터 푸른 공포를 처치할 수 있습니다. 여기까지 하셨다면 오른쪽 스퀘어홀 시리우스의 절벽으로 이동해주세요.
스퀘어홀 기준 두 시 반 방향 야자수의 입 쪽으로 가주시면 viewpoint 시리오스의 절벽을 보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전체 맵 우측 상단에 있는 땅까지 쭉 이동해주세요. 땅의 중앙을 기준으로 열두 시 방향 큰 나팔꽃과 야자수의 사이에서 숨겨진 이야기 순례자의 길 세 번째를 조사해 time limit를 갱신할 수 있습니다. 그 자리에서 다섯 시 방향으로 이동해주세요. 작고 풍성한 나무 아래에서 모코코를 획득할 수 있어요. 획득하셨다면 미니맵에 보이는 아래쪽 땅에서 필드보스 이스라펠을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. 미니맵에 마우스를 가져가 보시면 등장 시간을 알 수 있습니다. 이스라펠을 처치하시면 요리, 황금사과 파이의 재료, 황금사과를 랜덤의 확률로 획득하실 수 있는데 해당 재료는 총 두 개가 필요합니다. 현재 숨겨진 이야기의 time limit가 있기 때문에 추후에 처치하러 와주시는 것을 추천드려요. 자, 그럼 다시 루트로 돌아와서 필드보스 이스라펠의 위치에서 일곱 시 방향 아래로 삐죽한 땅으로 이동해주시고 화면상 위쪽 라인을 봐주세요. 폭포수 안개 안쪽에서 모코코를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. 여기까지 하셨다면 헤스테라 정원 왼쪽 스퀘어홀 아크투루스의 정원으로 이동해주세요. 스퀘어홀 기준 열두 시 방향 짜부된 하리보 모양 땅으로 가주시고 왼쪽 위 구석까지 가주세요. 숨겨진 이야기 순례자의 길 네 번째를 조사할 수 있습니다. 그 위치에서 네 시 방향, 지도상 땅이 끊겨 있는 곳까지 쭉 이동해주세요. 숨겨진 몬스터 돌 수정거북을 처치할 수 있어요. 처치하신 후 바로 아래에 살짝 튀어나온 곳으로 가주시면 모코코도 획득할 수 있습니다. 이제 일곱 시 반 방향으로 내려와 주세요. Viewpoint 아크투루스의 땅을 볼 수 있어요. 그리고 열 시 방향으로 가주시고 오르막길 왼쪽에 크리스탈 사이에서 모코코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. 획득하셨다면 오르막길을 올라가 주시고 바로 왼쪽으로 꺾어주세요. 그리고 지도상 얇은 길목으로 들어가서 길 따라 이동해주세요. 다섯 시 방향으로 코너를 돈 후 처음으로 도착하는 작은 땅에 오셨다면 화면상 아래쪽 바위 뒤에서 모코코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. 획득하신 후 오른쪽 다리로 가주시고 갈림길에서 화면상 아래쪽 길로 가주세요. 다리에서 나오셨다면 네 시 방향 큰 땅으로 이동해주세요. 화면상 왼쪽 라인 분홍색 등나무 아래에서 숨겨진 몬스터 불경한 자를 처치할 수 있습니다.
열두 시 방향에 보이는 길목으로 이동해주세요. 끝에 있는 넓은 땅에 오시면 중앙 부근에 있는 바위 앞에서 숨겨진 이야기, 순례자의 길 다섯 번째를 조사할 수 있습니다. 거기서 열두 시 방향으로 조금만 더 가주시면 숨겨진 몬스터 큰 갈기 오릭스를 처치할 수 있어요. 다섯 시 방향에 있는 스퀘어홀을 기준으로 열두 시 방향에 있는 길목으로 이동해주세요. Viewpoint, 알데바란의 정원수를 보실 수 있습니다. 스퀘어홀 쪽으로 내려와 주시고 스퀘어홀 기준으로 여섯 시 반 방향 우측으로 톡 튀어나온 곳으로 가주세요. 나무 옆에서 모코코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. 획득하셨다면 다시 스퀘어홀 쪽으로 돌아와 주시고 이번엔 스퀘어홀 기준 두 시 반 방향 엘리베이터를 타고 넘어가 주세요. 넘어오신 후 제가 표시해둔 세 군데를 돌아다니고 있는 하얀 새, 숨겨진 몬스터 은빛 바람을 처치할 수 있습니다. 우측에 보이는 길목을 건너 동그란 땅으로 이동해주세요. 중앙에 보이는 갈색 계단의 왼쪽 앞에 있는 기둥에서 숨겨진 이야기, 순례자의 길 마지막을 조사해 완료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갈색 계단을 올라가 주세요. Viewpoint, 잊혀진 명예의 신전을 볼 수 있어요. 여기까지 하셨다면 두 시 방향 가장 끝에 있는 삼지창 모양 땅까지 가주세요. 가장 오른쪽 안으로 가주시면 모코코를 하나 획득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중앙으로 들어가 주시면 숨겨진 이야기, 프로키온의 목소리 첫 번째를 조사할 수 있고 가장 왼쪽 안으로 가주시면 숨겨진 이야기, 프로키온의 목소리 두 번째를 조사해 완료할 수 있어요. 헤스테라 정원 위쪽 스퀘어홀, 헤스테라 마을로 이동해주세요. 스퀘어홀 기준 열 시 방향에 있는 계단으로 올라가 주시고 여덟 시 방향 길목으로 끝까지 들어가 주세요. 길 끝에서 모코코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. 획득하셨다면 다시 스퀘어홀 쪽으로 되돌아가 주시고 이번엔 스퀘어홀 기준 일곱 시 방향에 있는 계단을 내려오신 후 위쪽 길로 가주세요. 그리고 일곱 시 반 방향으로 땅 끝까지 직진해주시면 숨겨진 몬스터 흰 하늘 날개 투사를 처치할 수 있습니다. 처치하신 자리에서 여섯 시 방향 톡 튀어나와 있는 땅의 끄트머리로 이동해주세요. 모코코를 하나 획득할 수 있습니다. 친절 삼백오십이 넘으신 분들은 세 시 방향 끝에 있는 도넛 모양 땅까지 가주세요. 그곳에서 상호작용을 해주시면 숨겨진 공간으로 이동되는데요. 중앙에 있는 하늘색 기둥에서 열 시 반 방향 모코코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. 획득하신 후에는 하늘색 기둥의 다섯 시 위치에서 상호작용을 해주시면 원래 장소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. 열한 시 반 방향 화면상 오른쪽에 커다란 분홍색 등나무가 보이신다면 그 뒤편에서 viewpoint 헤스테라 전경을 보실 수 있어요. 위쪽 스퀘어홀로 되돌아가 주세요. 스퀘어홀 기준 다섯 시 방향에 있는 계단을 올라가 주시고 같은 방향으로 직진해서 끝까지 들어가 주시면 숨겨진 몬스터 우두머리 폭스를 처치할 수 있습니다. 그 자리에서 열 시 반 방향 지도상 고양이 입 모양으로 뚫려 있는 곳에 가주시고 고양이 입의 아래턱 중앙 부근에 보이는 숨겨진 길로 들어가 주세요. 지성 삼백오십이 넘으신 분은 숨겨진 공간으로 이동할 수 있는데요. 길 따라 계속 들어가 주시면 책상 두 개 사이에서 모코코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. 획득하셨다면 다시 돌아와 주시고 열두 시 방향으로 이동해 주세요. 화면상 왼쪽에 노란색 미러 볼이 보이는 곳에 도착하셨다면 숨겨진 몬스터 푸른 점박 몽구스를 처치할 수 있습니다. 다섯 시 반 방향 갈색 계단으로 올라가 주시고 길 끝까지 들어가 주세요. 세 개의 여신상 뒤편에 있는 문으로 들어가 주시고 상호작용이 보이는 곳까지 쭉 들어가 주세요. 상호작용을 하기 전에 화면상 왼쪽을 보시면 엔피씨가 한 명 보이실 텐데요. 지난 영상에서 제작해 두시고 오늘 리필을 받아두신 요리 비노 말베크를 섭취해 주시면 숨겨진 공간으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. 거기서 모코코를 획득할 수 있어요. 획득하신 후 다시 맵으로 돌아와 주세요. 그리고 아까 보셨던 상호작용 포탈을 이용해 끝까지 들어가 주시면 호감도 엔피씨 예언자 유클리드가 보이실 텐데요. 호감도 신뢰를 달성해 주시면 요리 오르페 넥타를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. 해당 요리는 이어지는 삼 편 영상에서 필요하기 때문에 가능하다면 미리 획득해 두시는 것을 추천드릴게요.
자, 여기까지가 제가 준비한 엘가시아 모험의서와 모코코 최단 루트 이 편 영상이었는데 어떠셨나요? 이번에도 늘 그렇듯 구독자분들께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. 저 싱긋과 소통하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언제든 트위치에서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요. 많이 많이 놀러와주세요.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인 거 아시죠? 그럼 안녕!